오늘은 우아함과 귀티 둘 다 놓치고 싶지 않은 40대 중년을 위한 모임룩 정장 컬러 코디 비법을 들고 왔어요. 40대부터 50대까지 세련미 뿜뿜하는 스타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도시든 어디서나 시선 집중. 첫 번째로 모카 무스 컬러의 크림 조합인데요. 부드럽고 따뜻한 모카 무스 컬러 정장에 크림색 블라우스를 매치해보세요. 톤온톤 코디로 고급스러움이 철철. 액세서리는 골드나 진주로 포인트해보세요. 귀티나는 모임룩 완성. 올리브 그린의 브라운 조화. 세련된 올리브 그린 정장에 브라운 이너를 코디하면 자연스러우면서도 도시적인 매력을 뽐낼 수 있어요. 스카프로 포인트를 주면 더욱 스타일리시하겠죠? 페탈 핑크의 뉴트럴 컬러 매치. 사랑스러운 페탈 핑크 정장에는 베이지나 크림과 화이트 같은 뉴트럴 컬러를 매치해서 과하지 않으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살려보세요. 립 컬러도 핑크톤으로 맞춰주면 금상첨화. 브라운과 네이비 꿀조합은 클래식이죠. 브라운 자켓에 네이비 팬츠를 코디해보세요. 톤을 비슷하게 맞추는 게 포인트. 데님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캐주얼한 느낌을 더해도 좋아요. 스타일링 꿀팁으로 랩 스커트 체형 커버는 물론 세련된 무드까지. 세미 루즈핏 블레이저나 트렌치 코트와 찰떡궁합. 스카프, 벨트, 브로치로 포인트를 더해서 나만의 개성을 뽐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컬러 코디 4가지 어떠셨나요? 우리 모두 우아함과 귀티를 get하고 자신감 넘치는 스타일을 완성해보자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